장두식 작가입니다. 여러분 전에 타이타닉이라는 영화를 보셨지요? 신문에 그 내용이 관련된 기사가 있어서 읽어보겠습니다. 초호화 여객선 타이타닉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날 어, 대서양에서 침몰을 했습니다. 제목은 타이타닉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으로 전 세계 역대 영화 흥행순위 일 위는 제임스 캐머런 감독의 영화 아바타로 누적 수익 약 이십구억, 이십구억만 달러를 기-, 기록 중이다. 제임스 캐머런은 일 위에서 사 위 중 무려 세 편의 연출을 담당하면서 의심할 여지 없는 영화의 그 제왕임을 스스로 증명했다. 그의 작품 중 가장 놀라운 것은 사 위를 차지하고 있는 천구백구십칠 년 작품 타이타닉이다. 톱 삼십 개의 목록 중에 이십 세기에 만들어진 영화는 이 작품이 유일하며 개봉 시즌에만 십팔억 달러가 넘는 흥행을 기록했다. 예, 그 전까지의 최고 기록이 구억 달러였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 재난이면서 로맨스 영화의 파괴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는 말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. 이 영화의 모티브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일 첫 항해이자 마지막 항해를 시작한 당시 세계 최대 규모의 여객선 타이타닉호의 침몰이다. 영국 사우샘프턴 부두에서 출발해서 일주일 뒤에 미국 뉴욕항에 도착할 예정이었던 이 배는 당시 세계를 호령하던 대형, 대영 제국의 자존심과 같은 존재였다. 최대 규모, 최첨단 기술, 초호화 설계 등 온갖 수식을 품으면서 숱한 유명인들을 일등석에 태우고 출항을 했지만 닷새 뒤 고작 이십 미터 높이의 북대서양 빙산과 충돌을 하며 차가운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되는 비운의 배가 되었다. 제임스 캐머런은 이 역사적인 사건에 리오나도 디캐프리오의, 디캐프리오와 케이트 윈슬릿이라는 두 청춘 남녀 배우의 러브스토리를 얹어 사실상 가장 파괴적인 블록버스터 로맨스 영화를 완성한다. 이 작품은 흥행과 동시에 아카데미 열한 개 부문 수상이라는 명예도 획득했으며 셀린 디옹이 부른 이 주제가 또한 세계적으로 삼천만 장 이상이 팔려 이 영화의 명성에 힘을 보탰다.
사랑은 한순간 우리에게 다가와 평생 될 수 있어요. 셀린 다옹의 압도적인 표현력을 앞세워 영화 전체의 무게를 거뜬하게 감당하는 제임스 호너의 작곡이 빛을 발한다. 이 호화 여객선이 침몰하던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바로 그날에 나중에 북한의 지도자가 될 그 김일성이 태어났다는 것도 우연이라면 우연이겠다. 우리 민족의 원수 김일성이 그 날짜에 태어났다니 우연의 일치입니다. 삼 대째 세습하는 나라는 이 지구상에 북한밖에 없습니다. 하루빨리 예, 통일하여야 하겠습니다.